안녕하세요, 여러분. 맛있게 오래 살기 티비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의 집 근처 아니면 가끔 산책하는 그 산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것, 그냥 잡초라고 생각하셨나요? 그런데 만약 제가 이 평범해 보이는 식물이 현대의학으로도 해결하기 어려운 건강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다고 말한다면 믿으시겠어요? 실제로 한국 전통의학에서는 수천 년간 이 비밀을 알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왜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을까요? 지금부터 오 분 동안 여러분의 건강관념을 완전히 바꿔놓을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바로 칡과 유근피입니다. 칡은 아마 이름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특히 칡즙이라는 이름으로요. 그런데 유근피는 생소하시죠? 유근피는 느릅나무 뿌리의 껍질로 한의학에서 오랫동안 귀중한 약재로 사용되어 왔어요. 여러분, 혹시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라도 직접 섭취해 본 적 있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런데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 현대과학은 이제서야 우리 조상들이 수천 년 전부터 알고 있던 이 두 식물의 놀라운 효능을 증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칡과 유근피의 효능 다섯 가지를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 효능, 간 건강 강화. 칡의 가장 유명한 효능은 바로 간 건강이죠. 특히 칡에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풍부해서 간 세포를 보호하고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거기에다가 숙취 해소에도 정말 효과적이에요. 우리 조상들이 술자리 다음 날 칡즙을 마셨던 것은 과학적으로도 아주 합리적인 선택이었던 거죠. 만약 여러분이 간 수치가 걱정되거나 술을 자주 마시는 분이라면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두 번째 효능, 혈당 조절. 놀랍게도 칡의 뿌리인 갈근에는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유근피 역시 당뇨 환자들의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전해져 왔어요. 세 번째 효능, 순환계 건강 증진. 칡과 유근피 모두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유근피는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이라고 해요. 네 번째 효능, 스트레스와 불안 감소. 여기서 정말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칡에는 이소플라본 성분이 풍부해 여성 호르몬과 유사한 효과를 내기도 하는데요. 이것이 심리적 안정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유근피 역시 전통적으로 신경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죠. 여러분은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하시나요? 혹시 자연에서 답을 찾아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섯 번째 효능, 면역력 강화. 마지막으로 유근피와 칡 모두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계절이 바뀌는 환절기나 바이러스가 유행하는 시기에 이런 자연 면역 부스터가 있다는 건 정말 든든한 일이죠. 자, 여기서 아마도 여러분은 궁금해하실 겁니다. 그렇게 좋다면 왜 모든 사람들이 먹지 않는 거지? 사실 현대의학과 제약회사들은 이렇게 자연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약재들이 널리 알려지는 것을 그리 반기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물론 효과가 개인마다 다르고 과학적 검증이 아직 진행 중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이것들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아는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정확한 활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칡은 뿌리를 잘 씻어서 물과 함께 끓인 다음 즙을 내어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루에 한 컵 정도가 적당해요. 유근피는 차로 마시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물 오백 밀리리터에 유근피 십 그램 정도를 넣고 약한 불에서 십에서 십오 분 정도 끓인 후 마시면 됩니다. 하지만 모든 약재가 그렇듯 과유불급입니다. 특히 임신 중이거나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은 정말 놀랍습니다. 우리 주변에 흔히 있는 식물들이 실제로는 값진 보물일 수 있다는 사실, 오늘 알게 되셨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 영상을 건강이 걱정되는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